자, 저번 주에 봤던 분기고사 답이고요. 시험지 나눠드렸고 틀린 것 또는 설명이 필요한 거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7번, 8번, 10번이요.
2번이요.
7번, 8번, 10번. 맞다, 넌 앞에 다 맞고 뒤에 쪼르르 틀렸지?
세 개.
넌 몇 번?
2번.
2번. 찍어서 맞힌 것도 질문해.
전 찍은 건 없습니다.
전 찍은 걸 다 틀렸어요.
자,
이만 틀린 비슷.
2번 해볼게요. 2번. 다음은 전자기파 송수신 실험이다. 자, 그림같이 압전 소자가 연결된 구리선을 알루미늄박에 고정하고 알루미늄 박을 바닥면에 수직으로 세워놓는다. 발광다이오드의 단자 AB를 원형 안테나에 연결한 후 안테나를 바닥면에 놓는다. 압전 소자를 누르며 구리선 사이에서 불꽃 방전과 LED의 방출 여부를 관찰한다. 나의 상태에서 AB 위치를 바꾸어 안테나를 연결한 후 다를 반복한다. 자, 과정 다를 보시면 <clears throat> 불꽃 방전이 발생을 했고요. LED 빛이 방출 여부가 방출이 됐대요. 그럼 거기서 뭐냐면 <clears throat> 불꽃 방전이 일어났다는 게 순간적으로 전류가 꽤 많은 게 흘렀다는 얘기거든요. 그 전기장이 진동을 하면 그 전기장 진동에 의해서 자기장 진동이 생긴다고. 그러면서 뭐가 발생한다? 전자기파가 발생한다. 그 발생한 전자기파 때문에 그 안테나라고 불리는 곳에서 전자기 유도 현상이 일어나서 유도 전류가 흘러 그래서 발광다이오드에 불이 들어왔다, 그 얘기인 거예요. 그런데 다와 라를 두 번 실험을 했잖아요. A, B의 위치를 바꿨대. 다이오드는 한 방향으로만 전류가 흐르는 거잖아, 그지? 그런데 A, B를 바꿔서 실험해도 똑같이 LED에서 빛이 발생했다는 얘기는 얘는 뭐예요? 교류 전류가 만들어졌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겠죠. 자, 가자. 구리선 사이에서 불꽃 방전이 일어날 때 전자기파가 발생한다. 그 LED가 들어온 걸 가지고 전자기파가 발생한 걸 확인한 거예요. 맞고요. LED에서 빛이 방출될 때 안테나에는 유도 전류가 흐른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clears throat> 3번. 다와 라에서 안테나는 전자기파를 수신한다. 그 수신한 전자기파 때문에 전류가 흘러서 유도 전류가 생겨서 그래서 뭐 LED에 불이 들어왔다고 얘기하면 되는 거잖아요. 간단하게 전자기파를 확인하는 간단한 실험을 나타낸 겁니다. 7번.
채점할 때도 다른 것들도 꽤 많이 틀렸던데 질문을 안 하네. 참나.
전 틀린 거 다 질문했습니다.
저도 윤호랑 겹칩니다. 8번, 10번.
7번 보겠습니다. 그림 가와 같이 중심이 원점 O인 원형 도선 P가 XY 평면상에 고정되어 있고 무한히 긴 직선 도선 Q와 R은 XY 평면에 수직으로 고정되어 있다. P와 Q에는 각각 세기와 방향이 일정한 전류가 흐르고 있다. 그림 나는 가의 O에서 세 도선의 전류에 의한 자기장의 Y성분 BY를 R에 흐르는 전류 세기에 따라 나타낸 것이다 그랬어요. 자, <clears throat> 나는 뭐냐? 나는 그림 나는
나요? 그래프요.
아, 이 새끼야 그래프겠지 그러면.
나는 그 Y 성분입니다.
전류. 아, 그렇네. 그치, Y 성분이지.
그래프요.
자, 보시면요. 그래프에서 뭐가 나왔냐면요. 일단 이렇게 XY를 해놓고 그 다음에 D인 곳에서 여기서 뭐가 전류가 흐르는 도선이 있을 거고 R이 여기서 ED인 점에서 좀 되겠네. 여기서 뭐가 전류가 흐르는 도선이 있다는 얘기예요. Q가 여기 마이너스 2D고요. 요건 I고 요거는 D라고 줬고요. 자, 여러분들 그래프를 보시면 Y 방향이 얘기했죠. Y 방향. Y 방향의 자기장은 세 개가 있어요. 지금 P가 있고요. 원형 도선 Q가 있고 R 있잖아요. 근데 Y 방향의 자기장은 누가 만드는 거예요? 다시 얘는 지금 이렇게 칠판에 수직으로 꽂혀있는 도선이고요. 얘는 이렇게 XY 평면에 놓여있는 원형 도선이에요. 이 원형 도선이 만드는 자기장의 방향은 둘 중에 하나죠.
나오거나 들어가.
들어가거나 나오거나. 그런데 Y 방향의 자기장이 있대잖아요.
Q랑 R.
그럼 누가 여기서 얘가 전류가 이렇게 흐르든지 이렇게 흐르든지 하면 여기서 접선 방향 그리면 올라가든지 내려오든지 할 거 아니야. 그걸 나타낸 거예요. 그런데 IR이 I0래요.
IR이 R에 흐르는 전류가 I0일 때 BY 값이 얼마였어요?
0.
0이었죠. 이 의미하는 게 뭐예요? Q가 만든 자기장하고 R이 만든 자기장이 서로 상쇄돼서 BY에 의한 자기장이 0이 됐다. 그 얘기인 거잖아요. 맞아요?
네.
맞아? 그 다음에 IR이 I0일 때 세 도선에 의해 전류에 의한 자기장의 세기는 얼마래요?
네.
B0랬죠. 그럼 누가 만든 자기장이?
네. P.
P가 만든 자기장은 B0예요.
오른손 오른나사.
이건지 이건지 모르죠 아직.
아, 그쵸.
양표 위에 오른나사.
알 수 없어요. 주어진 자료가 안 주어져서. 가자. 그래서 여러분들 알아야 될 게 뭐예요? 전류가 안 흐를 때, 자, 전류가 안 흐를 때 보세요. R에 전류가 안 흐를 때 BY 값이 얼마였어요? B0였죠.
B0.
그럼 얘가 만든 자기장도 이 위치에서 값이 얼마야? B0였어.
Q는 나옵니다.
이 원
맞나?
방향은 모르지. 아직 안 줬잖아. 어디가 플러스 마이너스.
B0가 음수일 수도 있나요?
뭐라고요?
B0는 양수 아니에요.
얘야,
네.
이게 양수고 이게 음수 이런 거 줬어 안 줬어?
아, 그렇네.
그걸 안 줘서 얘는 이건지 이건지 모른다고.
아깝네.
그런데 Q가 만드는 자기장의 세기 BQ 값이 얼마라는 걸 알 수 있다고? B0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잖아.
네.
맞아?
네.
<clears throat> 왜? Y 방향의 자기장은 이 원형 도선이 Y 방향의 자기장을 못 만들 테니까. 그런데 BP도 지금 얼마라는 걸 알 수 있다고? B0라는 걸 알 수 있단 말이야. 맞아?
음.
맞아. 이해됐어? <clears throat> 가자. Q와 R에 흐르는 전류 방향 반대다. 지금 여기에 I0만큼의 전류가 흐르게 되면 Y축 방향의 자기장이 0이 됐지. 그럼 얘가 만드는 자기장하고 얘가 만든 자기장이 원점에서 같은 방향 반대 방향. 다시 얘가 IR만큼이 I0만큼이 흘렀을 때 Y 방향의 자기장이 0이 됐다고 그래프에 주어졌잖아요.
그럼 다른 방향입니다.
그럼 같은 방향이지.
그러면 아니 잠깐만, 자기장은 같은 방향 반대 방향 반대
같은
자기장이
방향.
방향.
반대니까 전류가 같은 방향, 같은
자기장은 반대라고. 그런데 전류는
전류 같은 방향.
방향.
같은 방향이 나와야겠지?
네.
그래서 Q와 R에 흐르는 전류의 방향은 같은 방향이에요. 가가 틀렸습니다. 나 Q에 흐르는 전류의 세기는 2I0다. 얘가 I0가 흘렀을 때 여기서 0이 됐잖아.
네.
그럼 얘가 만든 자기장하고 얘가 만든 자기장의 크기가 똑같지?
네.
근데 직선 도선이 만든 자기장의 세기식 어떻게 돼? B는
R분의
K R분의
K
R분의
I.
R분의 I니까 <clears throat> 거리가 얘가 두 배 더 멀죠?
I.
그러니까 얘에 흐르는 전류가 얘보다 두 배 더
네. 두 배.
두 배 더 커요.
커야겠죠? 그래서 Q에 흐르는 전류 세기는 2I0라는 게 맞겠죠.
맞습니다.
IR이 2I0가 됐대요. <clears throat> O에서 세 도선의 전류에 의한 자기장의 세기는 얼마인지를 구하라거든요. 2I0일 때 <clears throat> 이 방향으로 얼마가 된 거예요? B0가 되는 거죠. 마이너스 방향이구나. 요 방향으로 B0예요. 근데 얘가 만드는 자기장은 요 방향이 됐든 저렇게 뚫고 들어가는 됐든 뚫고 들어가는 게 편하니까 이렇게 하면 이렇게 B0라고.
네.
그럼 B0고 B0인데 얘랑 얘는 서로 어떻게 된다고?
벡터합.
수직이잖아.
네.
그럼 피타 쓰면 되는 거죠. 피타.
네.
예, 그럼 얼마가 나온다고?
루트 2B0.
루트 2 B0가 나오겠죠. 약간의 공간 지각력이 필요한 문제가 되네요. 답이 그래서 몇 번이라고? 5번이 되겠습니다.
5번.
8번.
이럴 수가.
4번을 틀리다니. 찍었는데 딱.
8번은 대부분 틀렸죠? 8번 맞으신 분?
저요.
풀었냐?
풀어서 맞춘 거야? 찍어서 맞춘 거야?
아니 근데 아니 아니 기억이 안 나요.
풀었냐고.
근데
아니, 풀이가 있던지 없던지 할 거야.
자,
프리가 좀 더 있어요.
풀이가 없어.
아니 조금 있어요.
시끄러. 8번 볼게요. 그림같이 저항값이 각각 R, ER인 저항을 연결하였다. 표는 단자 A, B, C 중 두 단자를 전압이 V인 전원장치에 연결하여 회로를 구성하였을 때 회로의 소비 전력을 나타낸 것이다. 자, 지금 일단 그려볼게요. 여기 ER이 있고요. 여기 R이 있고요. 여기 R, <clears throat> 여기 R. 요렇게 다시 요렇게 ER. 요렇게 빼놓고 여기가 A 단자고요. 여기가 B 단자고요. 여기가 C 단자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놓고 뭐라고 얘기했어요? AB 단자를 연결했을 때 회로의 소비 전력이 P0였대. 자, AB 연결해보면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연결했다는 얘기야. 이렇게 전지를 이렇게 연결한 거거든요. 그럼 일로 들어가서 어디로 빠진다고? 여기로 빠지는 거죠. 자, 그럼 길을 한번 볼게요. 일로 들어가요. 길이 몇 개로 나눠져요? 하나, 둘, 세 개로 나눠지죠.
네.
그냥 빠져나가는 게 하나 보이죠? 저항 하나만 통과하고.
네.
그 다음에 요렇게 온 놈하고 요렇게 온 놈이 여기서 만나요. 그럼 얘랑 얘는 무슨 연결이야 지금?
병렬.
병렬이야.
병렬.
둘이 합한 거랑 합쳐져서 다시 또 길이 몇 개예요? 두 개죠.
예.
다시 또 병렬이네. 그리고 빠져나간다고. 이걸 보기 예쁘게 그려볼게요. 보기 편하게. 자, AB 단자 연결했을 때 AB를 연결했을 때 그릴 거예요. 자, 어디로 들어간다? A로 들어가요. 길이 몇 개로 나눠진다고? 하나, 둘, 세 개로 나눠지죠? 자, 나눠지는데 얘네 둘이 여기서 만날 거예요. 얘는 하나만 통과하고 빠지는 거니까 얘 하나는 길게 뽑아놓고 빠진다라고 그릴게요. 요게 몇 R짜리예요? 요놈 R짜리겠네. 그 다음에 나머지는 이렇게 둘이 와서 여기서 합쳐져요. 그럼 둘이 나눠져서 2R짜리 두 개가 나눠집니다. 2R, 2R. 이거 그릴 줄 아셔야 돼요. 그 다음에 합쳐졌죠?
네.
합쳐졌죠? 그 다음에 다시 또 나눠져서 이렇게 나아가요.
다시 분리합니다.
으쌰. 그 다음에 빠지는 거예요.
아, 힘드네.
요 그림이다. 맞아요?
네.
그냥 어디서 갈라져서 어디서 합쳐지지만 따지면 되잖아요.
네.
이 여기에 얼마가 연결이 돼 있다고? 전체 전압이 V인 전원장치 연결이 돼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때 소비 전력이 얼마래요? P0래죠.
네.
일단 전체 저항부터 구해야겠네요.
네.
전체 저항 구합시다. 이거 얼마? 더해.
2분의 R.
2R.
2R.
어떤 개
2분의 R이다.
2분의 1R.
역수다.
병렬이잖아. 이씨. 2분의 1R.
네.
예.
R.
R.
R 더해.
2분의 3R.
2분의 3R.
2분의 3R하고 R이 병렬이야. 합분의 곱 2분의 3 플러스 1
네.
2분의 5.
분의 2분의 3 곱하기 1 얼마야?
5분의 3.
5분의 4.
5분의 3이죠. 그래서 전체 저항은 5분의 3R이에요.
아.
그럼 전체 전력 P0는 전체 저항 R분의 V제곱 5분의 3R분의 V제곱 계산 3R분의 5V제곱이 P0였다고.
5V 제곱.
맞아.
네.
이제 어디다 연결해 준다고?
C.
AC.
AC에 연결을 할 거라고.
생각보다 할만한 문제였네. 그림도 안 그려봤는데.
이런 거 못했잖아.
얘야?
아니, 나 문제도 안 들어갔어.
얘야.
네.
내가 풀어주니까 할만한 거지.
그런가?
좀 이따가 10번 풀어보면 되겠네.
10번 10,
10번은 더 쉬운 문제야.
그림도 다 그렸는데 틀렸어요.
어허.
10번은.
자, AC 연결해 볼게요. AC. 여기 보자고. AC. 일로 들어가서 일로 빠지는 거야. 그럼 이건 더 쉽지. 눈에 보기 편하잖아. 이렇게 가는 길 하나, 이렇게 가는 길 하나, 이렇게 가는 길 하나.
병렬이다.
그지? 그럼 이건 이렇게 연결됐다는 걸 그냥 따로 그릴 것도 없네.
3중 병렬이네. 어, 그러네.
가자. 전체 저항 구해야 돼. 이거 얼마?
2분의 R.
이거 얼마?
2분의 3R.
R이니까 2분의 3R. 2R, 2R, 2분의 3R이 병렬이야.
5분의 3R.
5분의 3R 맞아?
어떻게 그렇게 빨리 해? 알려줘.
네, 답이 4번이니까 그렇게.
3분의 1 더하기 더하기 2분의 1 더하기 2분의 1 하면 3분의 5에서 역수치면 5분의 3이죠.
그래. 5분의 3만.
언니는 찐이야.
그러면 처음하고 A, B하고 AC하고 전체 저항이 똑같죠?
아니요.
그럼 전체 전력도 당연히 똑같이 나오겠죠?
네.
그래서 P0가 답이에요.
아,
1이라고 이해됐어요?
이런 걸 놓치다니.
이빵.
땡.
그따위 멘트를 했어. 또 틀리면 뒤진다.
죄송합니다.
이거 그리는 게 생각보다 만만치 않아요. 생각보다.
10번이 힘들죠.
어디서 갈라져서 어디서 합쳐지는지를 꼼꼼하게 따지라고. 10번.
이럴 수가.
얘를 그렸는데도 틀렸지.
잘못 그렸나 보죠.
That's 형살.
자, 시끄러. 자, 전지가 이렇게 있고요. 여기 2옴짜리가 있고 3옴짜리가 있네요. 여기 또 3옴짜리가 있고요. 여기 또 3옴짜리가 있고 여기 전류계, 그 다음에 여기 A, 여기 B가 있고요. 여기에 2옴짜리가 하나 있네요. 자, 이렇게 스위치가 있고요. 자, 여기가 A고 여기가 B래.
아,
A에 연결했을 때 전류계 1A 흘렀대. 자, 보자. A에 연결했을 때 전류계 몇 암페어가 흘렀다고?
1암페어.
1A가 흘렀대.
B에 연결했을 때 1암페어로 했다. 그리고 A일 때 이렇게 해버렸어.
시끄러워요?
틀린 겁니다.
네. 자, 여기에 몇 암페어가 흘렀다고요? 1A가 흘렀대. 그럼 보시면 어떤 얘는 일단 전류가 흘러요, 안 흘러요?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잖아. 그럼 여기 2옴짜리는 전류가 흐른다, 안 흐른다? 안 흐른다는 게 눈에 보이겠죠? 그럼 어떻게 연결된 거예요? 하나 통과한 다음에 이렇게 오는 거랑 요게 병렬이네요.
병렬. 네.
그럼 3짜리 두 개랑 얘가 병렬이라고. 그럼 3옴 3옴이니까 6옴이네?
네. 네.
얘는 그럼 뭐야? 6옴이고 얘는 3옴이에요. 그죠? 자, 그런데 여기가 1A 흘렀어요?
저는 2옴이에요.
그럼 여기 몇 암페어 흘러요?
2암페어.
2A가 흐를 수밖에 없죠?
네.
그러면 여기는 몇 암페어 흘러요?
합이니까 3암페어.
3A가 흐르죠.
네.
그러면 여기 몇 볼트예요?
6볼트.
6볼트.
6볼트죠. 뒤에는 몇 볼트예요?
어.
2 6볼트네.
6볼트.
6볼트죠?
네.
얘 6볼트잖아요.
네.
여기 3볼트, 여기 3볼트 합하면 6볼트. 얘랑 얘랑 병렬이니까 여기도 6볼트. 여기 6볼트 맞죠?
네.
그럼 전체 전압은 몇 볼트짜리예요?
12볼트.
12볼트짜리였어요. 라고 준 거예요. 이제 다시 가는 거예요. 이거 다 지워야 되고 어디 연결할 거라고? B에 연결할 거예요. 12볼트 구했으니까 이건 다 지워야죠, 이제. 근데 뭘 구하라는 거예요? 전류계 눈금 구하라고 얘기한 거죠.
네.
자, 그럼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를 봐야 돼요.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를 봐야 된다. 자, 여기 연결했다고. 그럼 어떻게 돼요?
일단
이렇게 와서 이렇게 빠지는 길이 하나 보이고 이렇게 빠지는 길이 보이죠?
병렬이에요.
그럼 얘랑 얘 이렇게 직렬이고 요 두 개 합한 거랑 얘랑 병렬이에요.
네.
그럼 요 세 개 합한 놈의 저항은 얼마죠? 세 개 합한 놈의 저항은 3, 3이니까 6옴이고요. 6하고 3이 병렬이니까 이게 2옴이죠.
2옴. 2옴 3개.
그럼 2옴, 2옴, 2옴이에요. 전체 12V거든요. 그럼 여기 몇 볼트 걸려요? 여기 몇 볼트 걸리냐고요?
4볼트.
4볼트 걸리죠? 밑에도 4볼트 걸리는 거고 위에도 4볼트 걸리죠?
네.
그럼 이 3옴짜리가 4볼트 다 먹은 거예요. 맞아요?
네.
그러면 저기에 흐르는 전류는 얼마야? 3분의 4암페어가 되겠죠. 맞아요? 아마 생각보다 쉬워 보이지만 회로에 대한 이해도가 없으면 많이 틀리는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계속 얘기하지만 회로는 가지고 노는 거예요. 회로한테 놀림당하지 말고.
슈뢰딩거의 고양이를 하라고.
뭔데?
자, 책을 보시면 시끄러. 광전 조건은 저번 시간에 다 했잖아요, 우리.
네.
문제까지 다 풀고. 자, 입자의 파동 실험을 할 거예요. 그냥 간단하게 하고 끝낼 겁니다, 이거는.
이건 시험 안 보죠?
오늘이 마지막에
오늘 마지막이에요?
저 막 다음 주에 나왔더니 막 넌 저번 주에 했던 거
다음 3월, 다음 주 토요일은 3월이잖아요.
다음 주 3월 1일.
아, 드디어 끝났다.
3일절이야.
얘야, 그러면 화원 들어야지.
3일절에 아무것도 안 하고 저 놀아야지.
아, 아, 안 돼.
미친 거 아니야?
아,
그럼 저기 지금 물원반 애들 다 물투 듣나요?
네. 다는 아니에요.
화학쌤이 다 화투 듣게 하실 거라는데 저희 나이 때는.
화투는 재밌어.
아, 1학년은 기본적으로 영재고 쪽 생각하는 애들은 당연히 투를 나가는 게 맞죠.
아, 나이스 재원이 나이스.
나 이제 토요일에 뭐 하지?
신정이랑 김정이랑 같은
시끄러. 네가 토요일날 뭐하는 내가 알 거냐?
나 뭐 할 게 있어.
근데 도대체 너 왜 안 해?
페이지 104쪽.
매니저랑 데이트.
시끄러. 페이지 104쪽.
제목이 뭐예요?
입파.
입자의 파동성이에요.
물질파.
자, 여러분들 빛의 이중성 얘기했었잖아요.
네.
빛의 이중성이 뭐였더라?
빛은
파동이고 입자예요.
파동이고 파동이고 동시에.
짬짜면.
네, 빛은 파동의 성질도 가져요.
깜짝.
빛이 뭘 하기 때문에?
이중 슬릿 회절.
회절. 또 하나 더 이씨.
나이스.
굴절.
어?
아닌데?
야,
간섭.
아, 맞다.
입자도 굴절을 해요.
간섭.
간섭이다.
맞아요. 회절하고 간섭은 입자는 도저히 가질 수 없는 파동만이 가지고 있는 고유한 성질 중에 하나입니다. 기억하셔요?
네.
빛은 파동인 줄 알았어요.
네.
그런데 빛이 파동의 성질을 가지고 설명을 못하는 게 나와요.
방전
관전효과.
유전효과.
효과.
또 뭐 있어요?
아, 그 있었는데 무슨 그 유리병 같은 거였는데.
컴퓨턴
아, 맞다.
산란.
효과.
효과.
컴퓨터 효과.
산란, 맞아. X선을 산란시킨 거예요. 산란시킨 각도가 클수록 산란된 X선의 파장이 길어진다. 이건 파동성 가지고 도저히 설명 못하거든요. 그래서 빛은 입자의 성질과 파동의 성질을 둘 다 갖는다. 그래서 뭐라고 부른다? 빛의 이중성이라고 얘기를 해요.
이중성.
그러면 우리가 입자라고 생각하는 놈들도 뭐의 성질을 가질 수 있겠는데? 파동의 성질을 갖겠는데?
나도.
라는 생각을 한 거예요.
하이젠버그.
그래서 확인을 했고요. 실험을 했고요. 증명을 한 거예요.
헐.
드브로이.
드브로이.
사람 이름이
와.
이름 멋지다.
프랑스 사람이래.
드브로이. 그러겠죠.
그런 느낌 나잖아.
물질파 개념이 있어요. 우리가 생각하는 입자라는 애들도 알갱이도 뭐를 갖는다?
물질.
파동의 성질을 갖는다. 드브로이가 물질파를 얘기를 했고요.
죄송합니다.
그 드브로이 물질파 식 요거 하나만 기억하시면 돼요. 람다는 MV분의 H.
MV분의 H.
MV가 뭐죠?
질량 곱하기 속도.
운동량.
운동량이에요.
아, 그러네.
P.
네, P 맞아요. 그래서 P 곱하기 H라고 써도 되겠죠. 그래서
H는 플랑크 상수겠죠?
네.
당연한. 플랑크 상수가 몇이지?
그거 왜 외우고 있어?
6.64.
얘야, 플랑크 상수 네가 계산할 일은 지금은 없어.
그럼 나중엔 있다는 건가요?
대학에 들어가서 그걸 관여 있는 쪽으로 하게 되면 계산할 때 필요한 데가 있지.
아니.
우리는 하지 맙시다.
지금은 없고. 아우 시끄러 진짜. 그래서 입자의 파동성을 의미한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여러분들 알아야 될 게 요 람다가 파동의 성질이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운동량 MV가 입자의 성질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럼 이게 의미하는 건 뭐예요?
곱하면 플랑크 상수.
입자의 성질이 커지면 파동의 성질은 거의 표현이 안 된다.
파동의 성질이 줄어든다. 아,
그래서 우리가 눈에 보이는 입자들은 파동의 성질이 거의 표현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런데 운동량이 개작은 소립자들, 전자 정도에서는 파동성이 확연하게 드러난다. 그거를 실험으로 확인을 합니다.
그럼 둘 다 네. 둘 다 루트 H가 되면은 좀 애매한 물질인 거예요.
어쩐다.
뭐라고요?
둘 다 루트 H면은 애매한 물질인가요?
둘 다 루트 H가 무슨 말이야?
그러니까 람다.
그러니까 P가 루트 H면은 람다도 루트 H니까 파동성하고 입자성하고 똑같아지니까 애매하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애매한. 그냥 어차피 그
니들은 쓰레기예요.
제가 말한 거 아니고 민규 형이 말한 건데요.
저희는 쓰레기입니다.
자, 페이지 107쪽 보세요. 페이지 107쪽 보세요.
톰슨.
네, 거기에 보면은 두 개의 사진이 보이죠?
검어? 아, 아니구나.
두 개의 사진이 보일 거예요. 두 개의 사진.
톰슨이 그 톰슨이에요?
지금 씨. 야.
죄송합니다.
야.
네.
착착해.
네.
그 톰슨 맞아. 그럼 다른 톰슨이겠냐?
흔한 이름인가.
그럼 톰슨 뭐한 새끼인데?
그 은극선 실험하는
건포도.
전자 발견.
건포도 하네 아니야?
뭐?
응?
건포도 푸딩 그거 아니에요, 톱스.
맞아. 이 새끼는 건포도만 알아.
<laughs> 전자 발견.
먹는 거 좋아해요.
먹는 거니까.
얼굴 색깔은 건포도같이 생겨가지고. 왜 이렇게 까매졌어?
베트남 때문에.
고향에 갔다 왔어요.
고향 방문.
고양.
오, 현지인인지 구분 못했겠는데? 현지인이 막 말 걸지 않았어? 자, 거기 보시면 사진 보라고. 첫 번째 뭐가 있어요?
X선의 회절선.
X선의 회절무늬.
X선 회절무늬가 있죠.
회절무늬.
X선은 빛이에요, 입자예요?
B.
빛?
빛이.
입자.
B!
B.
15에서 50.
X선, 감마선, 자외선, 가시광선 다 빛이잖아요. 빛이 그와 같이 회절하는 걸 확인했죠?
네.
근데 그 밑엔 전자선이죠. 전자선은 전자의 흐름이에요.
물
입자입니다.
네, 입자예요.
입자.
근데 뭐가 나왔어? 회절무늬가 나왔죠?
네.
헐.
파동의 성질이 있다라는 걸 실험적으로 증명한 거예요. 이해돼요?
네.
더 이상 할 건 없어요.
와.
와.
올.
요것만 하시면 돼요.
응.
그 뒤에 또 뭐가 나오냐면 불확정성의
어?
불확정성.
원리가 나오는데 이런 건 니들 얘기해봤자 못 알아먹어요.
양자역학?
네, 슈뢰딩거 고양이 얘기해 주세요.
독일의 하이젠베르크.
저 슈뢰딩거 고양이 얘기해 주세요.
슈뢰딩거 고양이 얘기해주세요.
싫어요.
양자 컴퓨터.
아,
그래서 시끄러, 시끄러,
뭔데?
고양이가 살아있으면
시끄럽다고.
맞아, 괜찮아.
그래서 물리2는 여기까지 하면 될 것 같고요. 우리 1시간 10분 쉬었다가 수업을 할 텐데 그때는 제가 문제를 뽑아온 게 있어서 그 문제를 푸는 걸로 하겠습니다.
와, 재밌겠다.
자, 잠깐
와.
원래 시큰해놓고 푸는 게 가장.
쉴게요.